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. 한국의학교육평가원으로부터 의대 평가 인증을 받지 못한 충북대가 의평원의 재심사, 즉 이의 신청을 하지 않기로 잠정 결정했습니다. 일 년의 유예 기간이 있어 올해 신입생들한테는 불이익이 없는 데다 다른 평가를 통해 이번 판정 결과를 해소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의대 정원이 대폭 늘어난 만큼 의학 교육의 질을 확보하고 의평원으로부터 이를 인증받아야 하는 큰 숙제가 놓인 것입니다. 조상호 기자입니다.
한국의학교육평가원의 의대평가 인증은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정기평가와 중간평가, 그리고 기본 의학교육에 중대한 변화가 예상되는 대학을 대상으로 하는 주요 변화평가입니다. 충북대 의대는 입학 정원이 십 퍼센트 이상 증원되면서 주요 변화평가 대상이 됐고 평가 결과 불인증 유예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. 충북대는 이번 일 차 년도 주요 변화평가에 대해 이의 신청을 하지 않기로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. 일 년 유예 기간이 있어 올해 신입생에겐 불이익이 없고 올해 예정된 정기평가와 이 차 년도 주요 변화 평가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충북대 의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정기평가를 받아 사 년간 인증을 받았는데 인증기간이 내년 이월에 만료돼 올해 정기평가를 받아 인증 상태를 갱신해야 합니다. 정기평가는 이달 신청서를 제출하고 자체평가 연구보고서 서면평가와 방문평가를 거쳐 결과를 통보받는 일정이 일 년 내내 이어집니다. 주요 변화평가도 육 년 동안 매년 받도록 돼 있어 일 차 년도 이의 신청보다는 이 차 년도 인증에 주력하겠다는 것입니다. 충북은 열악한 의료 여건을 명분으로 충북대 의대 정원 확대를 정부에 요구해왔고 기대 이상으로 그 뜻이 관철됐지만 그 후 의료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지금은 많이 무뎌진 분위기입니다. 그 와중에 의평원 인증이라는 큰 숙제를 맞닥뜨리면서 의대 증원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 모습입니다. CJB 조상우입니다.